모두 안전하게 자라서 어른이 되자. 안전을 책임지는 책.
안전을 책임지는 책. 채인선 글, 윤진현 그림.
안전이 뭐냐고? 안전은 우리 몸을 다치게 할 만한 위험이 없는 것. 사고 날 염려가 없는 것이야. 아기가 엄마 품에 있을 때처럼. 몸을 다치면 아프고 괴롭고 힘들고 슬프잖아. 그리고 귀찮아. 쓴 약을 먹어야 하고 주사도 맞아야 하고 맛있는 음식도 못 먹어. 다 나을 때까지 친구들과 놀지도 못해.
정말 심하게 다치면 평생을 불편하게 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다치지 않기 위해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어떻게 우리 몸을 지켜야 할지 미리 알아두어야겠지? 이 책을 읽어봐. 그러면 나의 안전을 내가 지킬 수 있어.
차례. 안전은 똑바로 걷는 것부터. 앞을 보며 가슴을 쭉 펴고 씩씩하게. 그래야 어디서 멈춰야 할지, 어디에 위험물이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신호등이 있는지, 언제 길을 건너야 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걸을 때는 시선을 앞에 두고 종종 주위를 살피며 똑바로 걸어요.
보조를 맞추어 걸어요. 복잡한 길에는 나 혼자 빨리 걷거나 나 혼자 늦게 걸으면 곤란해요. 남과 부딪혀 다칠 수 있어요. 내리막길에서는 할머니 걸음. 자동차를 운전할 때도 내리막길에서는 미리 속도를 줄입니다. 걷기도 운전과 같아요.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천천히. 문어는 흐느적 흐느적? 문어는 우리처럼 꿋꿋한 다리가 없어서 흐느적 되는 거예요. 문어를 따라한다고요? 남들이 오해해요. 엄마야! 눈앞에 별이 보인다고요? 한눈 팔고 걷다가 보도를 걷다가 보도블럭에 꽈당! 딴 생각하고 가다가 유리문에 쿵! 아무리 엄마를 불러보았자 긁히고 쓸리고 멍들고 잘못하면 팔, 다리를 삐어 벗고 붕대를 해야 합니다.
날카롭고 뾰족한 것은 주의! 칼을 쓸 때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요. 연필을 깎거나 종이를 자르거나 반드시 어른들도 칼을 사용하다가 손가락을 베입니다. 칼은 모두 위험해요. 아야! 날카로운 것에 베어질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흐르는 물에 상처를 씻고 깨끗한 거즈로 감싸 꽉 눌러 채혈해요. 그 다음 약을 발라요. 상처가 심하면 병원에 가서 실로 꿰매요.
알루미늄 깡통 뚜껑은 딸 때도 조심해야 하지만 버릴 때도 조심해야 합니다. 뚜껑을 깡통 속으로 안으로 쑥 밀어 넣은 뒤 버려요. 우산은 실내에서 펴지 말아요. 꼭지에 찔릴 수 있으니까요. 우산을 들고 다닐 때도 주의하세요. 유리가 깨지면 와장창 하면서 유리 조각이 사방으로 튑니다. 유리 조각을 밟으면 조각이 살로 파고 들어가 굉장히 아파요. 바늘은 길고 뾰족해요. 아무데나 두었다가 손을 찔리면 무척 아프겠죠? 압정과 못도 조심해야 해요. 연필로 장난치다가 연필 심에 찔리면 아파요. 잘못해서 눈을 찔리면 영영 눈을 못 볼 수도 있어요. 빗자루와 먼지털이는 칼이나 창이 아니에요. 청소를 하며 칼이나 창처럼 흔들어 댄다면 곧 이어 울음소리가 터져서 나올 거예요. 터져 나올 거예요.
아, 뜨거워! 불이 있는 가스레인지는 접근 금지! 가스레인지 위에서 무언가 끓고 있다면 다가가지 말아요. 불이 꺼져 있어도 금방 불을 껐다면 주전자가 아직 뜨거워요. 손을 살짝 대어보아 뜨거운지 식었는지 확인하고 물을 따라요. 다리미는 어른도 조심!
어른이 다리미질을 할 때 아이들의 멀찍이 떨어져 있는 게 좋습니다. 콘센트에서 블러그를 뗀 다리미도 뜨거울 수 있으니 손대지 말아요. 뜨거운 기름과 전기밥통. 기름은 아무리 가열해도 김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종종 기름에 손을 대는 일이 일어납니다. 전기밥통에서 증기가 배출을 돼도 주의해야 해요.
이런, 뜨거운 국을 엎질렀어요. 물집이 생겼어요. 아, 너무 따가워. 살같이 따가워 죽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하죠? 1. 차가운 소금물로 발을 익혀요. 2. 얼음찜질도 하고요. 3. 화상연고도 발라요. 물집이 터지고 상처가 점점 아물고 있어요. 아, 여기 차가운 소금물로 발을 식혀요. 수돗물을 틀 때 수도꼭지는 찬물 방향에서 더운 물 방향으로 틀어요. 무심코 틀었다가 갑자기 뜨거운 물이 쏟아지면 놀라고 당황하겠죠? 어디서 타는 냄새가? 춥다고 전기난로 가까이에 있다가 자기도 모르게 옷을 태울 수 있어요. 심지어 뜨거운 열기 몸을 탈 수도 있답니다.
찢고 부딪히고 끼고 긁히고 문 가까이에서 놀지 마세요. 잘못하면 문틈에 손가락이나 발가락을 찧어요. 그러면 정말 쓰라리고 아프답니다. 아기 동생도 조심시켜요.
아이고, 아야! 무거운 것을 들 때는 팔에 힘을 주고 정신을 집중해요. 딴 생각하다가 떨어뜨리면 내 발만 아파요. 구멍에 손가락을 끼었어요. 좁은 틈이나 유리병에 손가락을 넣었을 때는 손가락이 빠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간단한 경우에는 비누 거품으로 뺄 수 있어요.
가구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급하게 몸을 움직이다가 책상 모서리에 부딪힌 적은 없나요? 책상을 탓하지 말아요. 집안에 덤벙대며 뛰어다니는 우리 몸이 잘못한 거예요. 고양이 발톱. 고양이는 위험을 받았다고 느끼거나 귀찮게 하면 발톱을 들이대죠. 발톱을 긁혀도 큰 문제는 없지만 소독을 잘해야 합니다. 강아지도 발톱이 있으니까 조심!
떨어지면 다쳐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어요. 높은 데에 올라 이리저리 뛰어다니면 원숭이 흉내를 낸다고요? 하지만 원숭이도 실수를 해요. 높은 데서는 균형을 잘 잡고 발밑을 자주 살펴요. 창밖으로 몸을 내밀면 안 돼요. 창밖에서 누가 부른다고요? 나뭇가지에 무엇이 걸려있다고요? 그렇다고 몸을 내밀면 균형을 잃고 바깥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방충망도 안전하지 않아요. 방충망에 기대면 절대 안 돼요. 어디에 올라설 때 주의하세요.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고 무엇을 딛고 올라서 적이 있죠? 이때 회전문자나 무너지기 쉬운 것을 딛고 올라선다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는 특별히 조심. 넘어져도 다쳐요. 아이들은 키가 작아서 넘어지면 머리를 다치기 쉬워요. 머리를 다치면 손이나 발을 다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하답니다. 머리에는 우리 몸의 여러 부분을 감독하는 뇌가 있어요. 뇌에 문제가 생기면 걷고 뛰고 느끼고 생각하는 모든 일을 못할 수 있어요. 미끌미끌. 욕실 바닥. 욕실 바닥은 물기가 늘 있어서 미끄러워요. 볼일 보는 게 급하다고 서두르다가 미끄러워서 넘어지면 꽈당! 합니다. 욕실에 들어설 때는 점잖게 에스컬레이터를 탈 때, 에스컬레이터는 움직이는 계단이에요. 에스컬레이터도 움직이는데 나도 에스컬레이터도 움직이는데 나도 움직이면 어려워요. 손잡이를 꼭 잡고 얼음 땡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소감 발표. 이거에서 배웠지만 현장 체험학습에 갈 때는 앞을 보면서 걸어야 돼요. 딴 생각을 하거나 다른 데를 보고 있으면 걸려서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팔, 다리 같은 데가 까지거나 다치겠죠? 조심해야 해요.
이제 곧 현장 체험학습을 가니까 이 책을 추천드렸는데요. 여기 나온 것처럼 현장 체험학습 갈 때는 안전 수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럼.